기초연금 34만 원 받았는데 통장엔 0원? 안녕하세요. 옆집언니TV 솔쌤이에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죠? 근데 진짜예요. 그리고 지금 국회에서 기초연금이 더 줄어들 수도 있다는 논의를 하고 있어요. 더 충격적인 게 뭔지 아세요? 정부가 소득 하위 70%한테 기초연금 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실제로는요? 66%밖에 안 받고 있대요. 매년 30만 명에서 35만 명, 이만큼 되는 어르신들이 받을 수 있는데도 못 받고 계신다는 거예요. 오늘은요, 기초연금 꼭 알아야 할 진실 세 가지 준비했어요. 첫 번째, 왜 34만 원 받았는데 0원이 되는지. 두 번째, 공무원 연금 받으면 왜 기초연금 못 받는지. 세 번째, 앞으로 기초연금이 어떻게 바뀌는지. 이거 모르면 진짜 손해봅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첫 번째 진실이에요. 이거 진짜 어이가 없는 얘긴데요. 기초연금 받으면 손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무슨 소리예요? 공짜 돈인데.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이유가 있더라고요. 바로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이에요. 생계급여 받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분들이 기초연금을 받으면요, 딱 받은 만큼 생계급여에서 깎아버려요. 예를 들어 볼게요. 기초연금으로 34만 2,510원 받으세요. 그럼요, 생계급여가 34만 2,510원 줄어들어요. 완전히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예요. 줬다가 바로 뺏는 거예요. 그림의 떡이죠. 더 큰 문제는요, 기초연금 받으면 소득이 늘어난 걸로 계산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 의료급여나 주거급여에서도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초연금 받았다가 오히려 더 손해보는 거예요. 그래서요, 최빈곤층 어르신들이 아예 신청을 안 하신대요. 받아봤자 소용없으니까. 와, 이거 진짜 아이러니 아닌가요? 가장 어려운 분들이 가장 혜택을 못 받는 구조라니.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부에서는요, 이 문제 알고 있대요. 기초연금하고 생계급여 연계 감액을 없애자. 이런 법안도 나왔어요. 근데요, 아직도 시행이 안 되고 있어요. 만약 주변에 기초생활수급자분들 계시면요, 복지로 129번으로 전화하세요. 기초연금 생계급여 연계감액 폐지 언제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고요. 주민센터 가셔서도 똑같이 물어보세요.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아야 빨리 바뀌거든요. 두 번째 진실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는요, 공무원 연금 받으시는 분들 얘기예요. 이것도 진짜 형평성 문제가 심각해요. 공무원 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별정우체국 연금 이런 거 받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분들은요, 기초연금을 아예 못 받아요. 원칙적으로 완전 제외예요. 그리고 그 배우자도 못 받아요.
어? 그럼 공무원 연금 많이 받으니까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공무원 연금도 액수가 천차만별이거든요. 예를 들어볼게요. 9급 공무원으로 20년 근무하고 퇴직하셨어요. 그럼 연금이 한 달에 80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와요. 이게 많은 돈인가요? 아니잖아요. 소득 하위 70%에 딱 들어가시는데도 기초연금은 한 푼도 못 받으시는 거예요. 같은 노인인데 왜 차별받아야 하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아, 그리고요. 정부에서 기초연금 수급 대상 정할 때요. 소득 하위 70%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70%를 계산할 때요. 직역연금 받는 분들은 처음부터 빼고 계산한대요. 어차피 신청도 못하니까 빼고 계산하자. 이런 거예요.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 70%라고 해놓고 실제로는 70%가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국회에서 법안이 발의됐대요. 직역연금 받아도요, 소득 하위 70%면 기초연금을 50%라도 주자는 거예요. 34만 원은 못 받아도 17만 원이라도 받을 수 있게요. 아직 통과는 안 됐어요. 근데 이거 통과되면 정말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국회 입법예고 사이트라는 게 있어요. 포털에서 국회 입법예고 검색하시면 나와요. 여기서 기초연금법 검색하시면 진행 상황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국회의원실에 의견도 낼 수 있어요. 소득 하위 70%면 직역연금 받아도 기초연금 줘야 한다. 이렇게요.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 빨리 바뀝니다. 그리고요, 앞으로도 이런 정책 변화 소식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세 번째 진실 말씀드릴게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건 진짜 심각한 얘긴데요. 지금 국회에서 기초연금 개혁 논의가 한창이에요. 왜냐면요, 기초연금 재정이 폭발하고 있거든요. 숫자로 보여드릴게요. 2008년에 기초연금 처음 시작했어요. 그때 얼마 들어갔는지 아세요? 2조 6천억 원이요. 근데 2025년 올해는요? 26조예요. 17년 만에 10배가 됐어요. 그런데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2050년까지 가면요, 150조까지 늘어날 거래요. 지금의 6배예요. 정부에서도 감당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뭘 논의하고 있냐면요. 첫 번째, 수급 연령을 올리자. 지금은 만 65세부터 받잖아요. 이걸 67세나 70세로 올리자는 거예요. 두 번째, 받는 사람을 줄이자. 소득 하위 70%가 아니라 60%나 50%로 줄이자는 거예요.
세 번째, 금액을 줄이자. 지금 34만 원 주는 거 좀 낮추자는 거예요. 와, 진짜 큰일이죠. 근데요, 반대 의견도 있어요. 전문가들 말씀 들어보면요. 고려대학교 김원섭 교수님은요, 기초연금 수급 대상 축소는 신중하게 검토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왜냐면요, 지금 만 65세 이상 어르신 중에 국민연금 받는 분이요, 561만 명이래요. 전체의 53%밖에 안 돼요. 절반 조금 넘는 거예요. 그리고 기초연금만 받고 사시는 분들이요, 334만 명이나 돼요. 전체의 32%요. 이분들한테 기초연금은 정말 생명줄이거든요. 한국자활복지개발원 정해식 연구위원은요, 또 다른 얘기를 하셨어요. 국민연금 가입률을 높이지 않고 기초연금만 확대하면 근본적 해결이 안 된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국민연금 보험료를 더 내게 해서 가입률을 높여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국민의힘은 재정 안정화가 우선이라고 하고요. 민주당은 소득 보장이 더 중요하다고 해요. 앞으로 몇 년 안에 결정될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만약 지금 만 60세 이상이시면요, 국민연금 추가 납입 고려해보세요. 국민연금공단 1355번으로 전화하면 상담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도 같이 준비하시면 좋고요. 만 65세 가까우신 분들은요, 미리 기초연금 신청 준비하세요. 여기 중요해요. 잘 들어주세요. 만 65세 생일이 속한 달의 전달 1일부터 신청 가능해요. 예를 들어볼게요. 1960년 8월생이에요. 그럼 7월 1일부터 신청 가능하고요. 늦어도 8월 31일까지는 신청하셔야 해요. 왜냐면요, 신청 결과가 늦게 나오더라도 나중에 8월부터 소급해서 모두 다 드실 수 있거든요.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가시면 다 도와주세요. 그리고 혹시 기초연금 탈락하셨어도요, 매년 1월에 재신청하세요. 기준이 매년 바뀌거든요. 참고로요, 기초연금 정기조사가 1년에 2번 있어요. 상반기 4월에서 6월, 하반기 10월에서 12월이요. 혹시 소득이나 재산이 줄었으면 이때 재신청하세요. 몇 달이라도 빨리 받으실 수 있어요. 아, 그리고요, 2025년 현재 기준 알려드릴게요. 단독 가구는 소득인정액이 228만 원 이하면 받을 수 있어요. 그럼 34만 2,510원 받으세요. 부부가구는 364만 8천 원 이하면 돼요. 그럼 54만 8천 원 받으시고요. 이 금액 꼭 기억해 두세요. 오늘 세 가지 진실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기초생활수급자는 기초연금 받아도 실질 혜택이 없어요. 연계감액 폐지 법안 추진 중이니까 복지로 129번이나 주민센터에 문의하세요.
두 번째, 공무원 연금 받으면 기초연금 못 받아요. 50% 지급 법안이 발의됐으니 국회 입법예고 사이트에서 확인하세요. 세 번째, 앞으로 기초연금 받기가 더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지금부터 국민연금 추가 납입, 개인연금 준비하시고요. 만 65세 전에 미리 신청 준비하세요. 전화번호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국민연금공단 1355번, 복지로 129번, 주민센터는 포털에서 동주민센터 검색하시면 나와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초연금 개혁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댓글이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서로 정보도 나누고 혜택도 꼭 챙기셔서 든든한 옆집 가족 되어주세요. 지금까지 옆집 언니 솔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